문제 6번입니다. 다음 중 네트워크 장비인 게이트웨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했습니다. 게이트웨이에 관한 설명 옳은 것 물어봤는데 이러한 네트워크 장비에 대해서는 시험에 안 빠지고 나오잖아요. 한 문제씩 꼭 나오는데 이 네트워크 장비들 간단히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게이트웨이 같은 경우는요. 한 네트워크에서 다른 네트워크 들어가는 입구 역할을 합니다. 즉 하나의 랜에서 다른 랜을 연결을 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이게 게이트웨이가 되는 거죠. 그 다음 리피터는요. 신호 증폭기라고도 합니다. 전송 신호를 증폭시키거나 재생해서 전달해주는 중계장치인데요. 송신 측에서 어떤 데이터를 전송을 했습니다. 처음에는요. 데이터 신호 세기가 굉장히 커요. 그런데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어때요? 이 세기가 점점 점점 약해지지요. 그러겠지요? 우리 일상생활에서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말하는 사람이 가까이 있으면 소리가 크게 들릴 겁니다. 말하는 사람부터 점점 점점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소리가 작게 들리지요. 그래서 결국은 안 들리게 되는 거잖아요. 리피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데이터 전송을 할 때도요. 처음에는 신호 세기가 세지만 나중에 갈수록 이 신호 세기가 점점 점점 약해져요. 그래서 어떡하냐? 중간에 리피터라는 장치를 두는 겁니다. 그럼 이 리피터가 받은 신호를 다시 원래대로 증폭을 시켜요. 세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이거를 전송을 합니다. 그러면 중간중간에 리피터를 이용해서 더 먼 거리까지 데이터 전송을 할 수가 있겠지요. 그게 리피터, 신호 증폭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 라우터입니다. 라우터는요, 경로를 설정해주는 장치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트워크를 우리 구성을 하다 보면은요, 네트워크를 연결을 할 때 망형으로 연결한다라고 하면은요, 갈 수 있는 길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쵸? 여러 가지 경로가 생길 거예요. 그러면 이 수많은 경로 중에서 어느 경로로 전송을 하는 게 가장 적당할 거냐, 효율적일 거냐 따져봐야죠. 제일 빠르게 가는 길, 직선 코스도 있겠지만 고장이 났다 그러면 다른 길로 돌아서 갈 수도 있겠지요. 그죠? 이렇게 여러 가지 경로를 설정을 해줄 때 사용하는 게 라우터가 됩니다. 라우터는 경로라는 말과 연결시켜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 허브입니다. 허브는요, 여러 대의 컴퓨터를 연결을 할 때 사용을 하는 장치가 돼요. 자, 네트워크 장비들 게이트웨이, 리피터, 라우터, 허브 간단히 살펴봤어요. 그래서 이 내용들 간단하지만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문제에서 게이트웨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했잖아요. 게이트웨이 하게 되면은요, 서로 다른 네트워크 간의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한 장비가 됩니다. 서로 다른 네트워크 간에, 즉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해서는요, 서로 다른 네트워크를 연결을 시켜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서로 다른 네트워크를 연결시켜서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한 장치, 이것이 게이트웨이가 됩니다. 그래서 문제 6번은요, 1번으로 답을 선택을, 1번이 아니라 4번이지요. 4번으로 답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